Let's go. Hey, hey, yeah. Everybody in position if you on my same mission and you looking for that new wave, I'm the definition. Yeah. I used to only dream about this life that now I'm living. A boss, you can see I got the sauce all on me dripping. So feel the vibe, take flight. Can't lie, it's my best life. Balling out, that's tight. Now we can do this a night. Can't stop, won't settle. Keep it pushing, mash pedal. Yeah, it's something special. We going next level.
You say I make you nervous, a tragedy. I'm a beautiful disaster, a reckoning. You wonder how I got this way. You think I'm someone to be saved, someone to clean up and tame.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You think I would look pretty on your arm once you cover up my bruises and battle scars, but it always ends the same. Can't bear the things I've had to face. Got you crying on your knees in pain. Oh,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Oh, redemption ever came. I stopped asking for forgiveness, cause you should know only fools tread where the angels fear to go, but you keep trying to get too close. Save myself by turning
자, 이제 운동하고 밥을 먹으러 가는 길인데, 오늘 저희 센터 근처에 있는 그 맛집들을 여러 가지 하나하나씩 조금씩 한번 다 먹어볼까 합니다. 근데 지금 break time이 걸려가지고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열린 곳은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머리 잘라 이씨.
죄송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갈 집은 이 시골애라고 센터 앞에 있는 낙지볶음 전문점인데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여기 한번 가볼게요. 사장님, 주문할게요.
저희 낙돈볶음 중짜리랑 새우튀김 하나 주세요. 네네네. 여기 생활의 달인 나왔던 집입니다. 밥이 이렇게 참기름 뿌려줘서 나와요. 비벼 먹으라고. 어우, 어, 낙돈볶음. 아, 맛있겠다. 여기 중짜리. 그리고 서비스로 나온 청국장. 먹자.
잘 먹겠습니다, 관장님.
음. 그 소면이 또 안에 있어요. 어. 고기랑 낙지랑 위에다 고기를 또 덮고 여기다가 어! 어! 어, 다시 여기다가 고기 얹고 다시 낙지 얹고 씨발. 그냥 비벼 먹을게요. 여기다가 딱 넣어서 일단 이렇게 딱 넣어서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 청국장을 살짝 넣어줘. 살짝 넣어줘.
먹자를.
음. 넣어주고 두 스푼만. 다 비벼졌으니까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와, 야, 청국장 무조건 넣어야 돼.
세 스푼 넣었습니다.
음, 필수군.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거.
와.
장난 아니지?
와.
조금 매울, 매울 때쯤에 새우튀김.
아, 관장님, 이 소스가 또 기가 막힙니다, 이거.
음. 나 약간 안 좋아해.
안 좋아하십니까?
음, 타르타르 소스 좋아해.
음.
기가 막히지?
네.
새우 살 봐.
와.
딱 물봐.
오.
어, 여기.
여기다가
음.
소면.
닭가슴살 먹어서 맛있다고 했는데.
다 먹었기 때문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게 먹었다, 그지?
네.
여기 이제 시골에 여기서 먹었는데 여기 이제 김밥 맛집이 또 있어요. 여, 여긴가? 웰메이드 김밥. 맞습니다. 여기 여기로 이제 분식 먹으러 가려고요. 한식 먹었으니까. Let's go! 떡라면 두 개. 그럼 뭐 시켰지? 떡라면 두 개, 치즈김밥 하나, 참치김밥 한 줄.
치즈김밥 하나, 참치김밥 한 줄.
지원아, 라면 뺏어 먹기 없어?
하나 더 시켜도 될까요?
<laughs> 시켜. 야, 빨리 시켜. 후회하지 말고.
네, 저희 쫄면 하나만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김밥이 진짜 진- 김밥 진짜 맛있어 여기. 밥이 거의 없잖아, 그지?
네. 어.
진짜 대박이야. 음. 음. 역시 참치김밥은 깻잎이 들어가야 돼. 진짜. 음. It's good?
참치김밥.
떡라면. It's good. 아, 라면 너무 먹고 싶었어.
잘 먹겠습니다.
어, 많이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음.
아니, 뜨거운 거 되게 잘 드시네요.
응?
뜨거운 거?
뜨거운 거, 뭐, 원래 뜨거운 맛에 먹는 거 아니야?
아.
형, 안 줘도 돼. 라면 다 먹었어.
아, 어? 잠깐만, 잘못된
끝. 나 김밥 먹으려고. 다가 김밥을 말아가지고. 음. 떡을 싸고 적셔서 올려. 그다음에 이렇게.
치즈김밥 몇 줄이야? 한 줄하고?
이제 먹고 나왔는데 어, 제가 수업 시간까지 지금 삼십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삼십 분 동안 최대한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진사 괜찮지?
아, 그럼요.
<laughs> 이삭 토스트.
햄치즈 세 개랑 밀크쉐이크 두 개만 주세요. 이삭 토스트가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기다리는 동안에 다른 먹을 걸 한번 찾도록 하겠습니다. 야, 꽈배기 어떠니?
아, 저 행복합니다, 그런 거.
<laughs> 꽈배기요, 꽈배기집 있다.
바로 설탕.
야, 빨리 먹어야 돼. 시간 없어. 못난이 꽈배기. 한 개씩만 먹을까 그냥?
네, 전 한 개씩.
어, 찹쌀 꽈배기 세 개만 주세요. 어, 진수야, 너 안경 썼네?
아, 세상이 이제 너무 잘 보입니다.
진짜 찐따 같다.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거 얼마짜리야? 천 원도 안 하는 거잖아.
이게 천 원도 안 하는.
칠백 원 골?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장난 아니야. 어, 맛있게 먹어. 도나스가?
아!
오, 오, 뭐야?
어, 기가 막히지?
오.
음, 나 이거 너무 맛있다.
너무 빼고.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맞습니다. 이삭 토스트 매장 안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밖으로 살짝 나왔습니다. 이삭은 뭐 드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뭐가 진리다?
햄치즈입니다.
그렇지, 햄치즈가 진리다.
무조건 오리지널.
햄치즈 소관에 보여줘야지. 단순한데 맛있다고.
와,
음.
어, 어,
와,
기가 막히죠. 음, 여기다가 밀크쉐이크. 어, 기가 막히지.
와, 조합이?
조합 좋다.
음.
음,
지금 삼십삼 분이에요.
애매하네.
먹는 속도가, 아니,
아, 너무 빠르신데?
십 분 씹고 계시죠? 와. <laughs>
근데 맨날 보면서. 아, 근데 밀, 밀크쉐이크를 파는 이유가 있네.
아니, 왜 나만.
소금. 아, 기가 막혔다. 오늘 원래 제가 레슨 시간 전까지 한 시간 안에 어, 아우 잠깐만 머리 아파. 아, 밀크쉐이크 씨. 아 잠깐 진짜. 아, 한 시간 안에 많이 먹는 모습, 최대한 많이 먹는 거 보여드리려는데 식당에서 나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짧네요. 그래서 레슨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먹고 들어가도록 해야겠습니다. 진짜 한, 한 세 끼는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요?
<laughs> 그래서 오늘 치팅데이 이렇게 먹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주말에 또 브이로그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주먹이었습니다.